자, 대통령 이 개인 휴대폰으로 국방부 장관에게 전화한 <clears throat> 그날 또 다른 의혹이 하나 더 있습니다. 요 이야기가 최초로 기자들에게 널리 알려진 게 김종대 교수님 발이었더라고요.
네.
그때 휴가였다고 대통령이 라고 하는데 지금 그 문제가 되고 있는 1사단장도 그때 휴가였다.
예. 음. 음. 공교롭죠.
매우 공교롭다.
예, 국방부 일원에서 일찍부터 돌던 소문이에요. 그 휴가 기간이 이제 대통령과 임성근 전 사단장이 겹치지 않습니까?
네. 네.
마침 저도로 대통령이 휴가를 갔고 저도를 포항에 있는 해병 1사단이 경비를 하겠고, 예, 그럼 자기 임무 수행 지역으로 자연스럽게 휴가 중이지만 간 거 아니냐.
1사단이 바로 이 사단장의 사단인데 원래 해병 1사단이 저도를 경호를 했었습니까?
아니, 특별한 행사가 있을 때 긴급 경비부대를 편성해서 갑니다.
네.
상시적으로 주둔하는 게 아니에요. 여기는 또 해군 자산입니다.
근데, 좀 이례적이긴 하네요.
예, 그렇습니다. 대통령이 바로 저도로 들어간 것이 아니라 해군 기지사령부에서 1박을 하고 그 다음에 저도로 들어가서 3박을 한 것 같거든요. 혹시 임성근 사단장이 다녀간 적이 없느냐, 이게 관심의 초점입니다. 임성근 전 사단장 본인은 저도에 그 당시에 간 적이 없다고 강력히 부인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 뒤에는 적어도 5일, 6일까지는 어쨌느냐, 여기에 대해서는 또 어제까지 반응이 안 나왔어요.
이거 군 관계자 통해서 확인을 여러 차례 해보셨나 보죠?
예, 군 관계자로부터 나왔는데 사실은 조금 더 자세한데 그 내용을 제가 여기서 소개할 수가 없어요.
네.
구체적인 대목이 하나 더 있습니다. 또 다른 증언은 이제 저도 쪽에서 1사단장이 목격이 됐다.
네.
날짜를 조금 더 폭넓게 잡으면은
대통령은 저도에 5일, 6일까지 있었으니까.
그렇습니다. 거기서 뭐 술판 벌어진 얘기까지 제가 뭐 자세히 들었죠.
<laughs> 그 얘기는 하지 마시고요.
예, 아주 뭐 성대한 술판도 있었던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
<laughs> 휴가 기간이 겹친다.
네.
그리고 거기서 봤다는 사람들이 있더라.
네.
네.
나중에 더 구체적으로 제가 조금 확인 중이니까.
알겠습니다. 여기까지만. <laughs> 알겠어요.